유러피안 하우스입니다.
되게 깔끔하다.
아, 여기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올라가는 게.
지금 보면 독특하지.
독특하네.
바로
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야, 느낌 있다. 야, 이런 거지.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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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이다.
이거 완전
여기야.
여기 나 지금 어이가 없다, 어이가. 와. 이거 세트 아니야?
이거 사람 사는 맞아 이거?
여기 괜찮다.
어머, 진짜 너무 멋있다, 여기. 영화 세트장 같은
맞아.
네네네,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유럽이 유럽.
이런 집이면요? 파티하는 집인 거, 이런 집이.
게스트하우스 느낌? 놀러 온 느낌은 좀 드네요.
아, 그래요? 지금 세팅을 너무 디자인이 완벽합니다.
아, 너무
완벽하기 때문에.
근데 되게 이쁘게 잘 꾸미셨다.
근데 진짜 잘 꾸며놨다.
아, 너무 이쁘죠?
지금 우리 이 집은 얘하고 저 가구들 있잖아요.
네.
이런 건 선택 사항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옵션은 세탁기하고 냉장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협의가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가격이 안 맞는다면 뺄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층고 어떻습니까?
와. 근데 층고가 진짜 대박이네. 원래 이렇게 복층 구도에서도 층고가 이렇게 높기가 힘든데 여기 진짜 층고가 진짜 높아요.
그러니까 이 굉장히 층고가 높으면 느낌이 훨씬 넓은 공간을 쓸 수 있는 거거든요. 놀라지 마요.
왜?
아, 나는 이 얘기가 제일 좋아. 놀라지 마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화장실이 저도 집을 볼 때 솔직히 한 50% 이상 화장실을 제일 중요하게 보거든요.
자, 화장실입니다.
자, 화장실. 뭐야?
우와! 진짜! 야, 이거 보세요.
화장실 대박!
샤워 부스가 있어요.
샤워 부스가 있어요.
샤워 부스가 있어요.
좋다, 좋다.
이 유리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에 물이 많이 안 튀니까.
그렇죠, 그렇죠.
Black and white.
이게 black and white and gold가 이런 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신경 많이 쓴 거예요.
그리고 가구가 상당히 유럽 스타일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네.
유럽 스타일.
우리 독일 아파트에서 똑같은 거 있어요.
진짜로?
같은 거 있어요. 화장실에서.
고향의 향수를 내가 느끼게 해줬네. 내가 잘못했네.
아, 근데 그러네.
벌써 고향 생각이 나잖아.
야, 근데 여기 예쁘다. 여기도 약간 자재 자체가 고급스러워.
네네네.
자, 2층 한번 깜짝 놀라실 준비하시죠. 마음에 들어요?
설 수 있어요?
거실 있어.
여기 설 수 있어요?
넓어. 수 있네.
아, 그럼요.
와.
예쁜데?
놀랬어. 어떡해요, 선생님.
엄청나요.
잠깐만, 이거 거실이에요?
네.
거실이죠.
답답함이 없어요. 일단 층고도 굉장히 높아서.
저건 그냥 2층 집이라고 2층 집이지.
여기 느낌이 있다.
예산 초과겠다.
이거 예산이 맞을 수가 없을 텐데.
잡으면서
매입등 이런 거 너무 이쁘다.
채광이 엄청 좋다.
이런 복층에 거실이 있는 복층 처음 봤어요.
그리고 이거 되게 디테일함인데 침대 바로 위에 스위치가 있어요.
네.
아, 누워서 바로 쓸 수 있게.
자, 짠짜잔. 오른쪽을 보세요.
저 옆에 드레스룸 있죠? 이게 원래 드레스룸이 아니라 옷장을 구조를 잡아가지고 완전 드레스룸처럼 만든 거야.
이거 만든 거다.
아, 이거는 이제 기본 옵션입니다.
와.
저렇게 세워놓고 드레스를 만들어 놓으시면 가벽 효과도 낼 수가 있으니까 되게 좋거든요.
아, 너무 좋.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네.
그럼요.
센스 있다.
여기에 깜짝! 깜짝 비밀 카드를 내가 숨겨놨잖아.
있어요?
여기? 자, 비밀 카드 여기입니다.
뭐야?
짜라란짠.
아, 이거 단독으로 쓰시는 거예요? 단독으로 쓰는 거예요?
좋아, 좋아. 다른 사람 못 오죠. 좋아, 좋아.
와. 이동이 좋은 게 높은 건물들이 없어가지고 탁 트여 있어서 좋아요.
어머, 너무 넓다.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집이 진짜 예쁘다.
야, 예쁘다.
자, 이 집의 장점은요.
네.
5분 거리에 궁동공원이 있어요.
아,
8분 거리에 홍제천이 있습니다.
공원 있고.
네, 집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
지하철역은 멀죠? 지하철역은.
지하철역은 한 15분 정도?
10, 15분?
네. 그리고 우리 브루노가 좋아하는 카페 거리가 바로 더 가까워졌다.
아, 그래요? 아까보다도
더 가까워졌어요.
카페 거리는 엄청 가깝다.
옵션은 세탁기하고 냉장고.
자, 에어컨 기본 옵션 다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무조건 오버합니다.
유러피안 하우스입니다.